안녕하십니까? 스마트폰 활용 지도사 홍은희입니다. SNS 소통연구소에서 퇴직 예정자들이 꼭 알아야 할 스마트폰 활용 길라잡이 책을 출간하였습니다. 현재 교보문고와 영풍문고를 비롯한 전국의 대형 서점에서 절찬리에 판매 중입니다. SNS 소통연구소는 국내 최초, 국내 최고의 스마트폰 활용 교육과 SNS마케팅 교육을 중점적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국 각지에서 SNS소통연구소 지부를 만나보실 수도 있습니다. 스마트폰 제대로 배우고 익히면 인생이 즐거워지고 비즈니스가 풍요로워집니다. 오늘은 스마트폰 기본 활용 중에서도 가장 기본이 되는 와이파이 설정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이파이 설정으로 가려면 홈 화면에서요. 상단바, 여기 상단바를 살짝 내려서 오른쪽 위에 보면 톱니바퀴가 있죠. 톱니바퀴가 설정인데요. 상단바에서 오른쪽 위 톱니바퀴를 클릭하셔도 괜찮고 홈 화면이나 Apps 화면에 있는 톱니바퀴 설정을 클릭하셔도 똑같습니다. 자, 설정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맨 위에 연결이라고 나오는데요. 이 연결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와이파이가 나오죠. 다시 와이파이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현재 내가 있는 곳을 주위에 있는 여러 가지 와이파이 주소를 이렇게 잡아줍니다. 언제 어느 장소에 가시든 이렇게 와이파이가 있는 곳에서는 아이디와 패스워드가 항상 나와 있습니다. 아이디와 패스워드라고 하기도 하고 또 비밀번호 혹은 또 와이파이 공유기, 여러분 대개 공유기 있으실 텐데요. 공유기 뒤에 보면 이렇게 무선 랜명과 암호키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 화면에서 아까는 제가 있는 곳에서 2G 클래스 1을 찾아보겠습니다. 2G 클래스 1을 클릭해 보면 자, 여기에서 보시면 이렇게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 라고 나오죠. 방금 전에 보셨던 이 비밀번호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비밀번호가 97933265 이것을 기억하고 이 비밀번호 입력하는 란에 아까 97933265 비밀번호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7933265. 네, 입력을 하였더니 중간에 하단에 보니 아까는 흐리게 나와 있어서 비활성화되어 있던 이 연결이라는 글자가 진하게 활성화되어 있죠. 여기에서 연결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이렇게 인터넷 연결 상태 확인 중 하면서 바로 2G 클래스 1이 바로 이렇게 연결이 되었습니다. 혹시라도 가셨는데 있는 장소에서 이 와이파이 아이디, 즉 주소가 이 안에서 보이지 않으시면은요, 여기에 네트워크 추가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이 네트워크 추가를 클릭하시면, 자, 이번에는 패스워드가 아니라 아이디를 다시 입력할 수 있게끔 나오거든요. 그럼 여기에 네트워크 이름을 입력하시고, 그리고 나면 다시 비밀번호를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저는 여기에서 다시 한번 이번에는 5G 클래스 1이라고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5G 클래스 1. 네, 이렇게 5G 클래스 1이라고 입력하고 다시 연결을 클릭했더니, 자, 이번에는 자, 이렇게 네, 5G 클래스 1이 여기에 잡힙니다. 그러면 네, 방금 찾은 5G 클래스 1을 클릭을 하고, 그러면 다시 한번 여기에 비밀번호를 입력하라고 나오면 마찬가지로 비밀번호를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네, 비밀번호를 입력했더니 이렇게 연결이라고 나오죠. 그래서 연결을 클릭하면 다시 5G 클래스 1으로 바로 연결이 됩니다. 자, 연결이 되었죠. 자, 이번에는 같은 장소에 방문했을 때 비밀번호를 입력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연결이 되도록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오른쪽 상단에 점 3개 더보기 버튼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고급과 문의하기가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고급을 클릭을 하면, 자, 여기에서 두 번째 보시면요, 와이파이 자동 켜기라고 있습니다. 저는 현재 비활성화 되어 있는데요. 여기를 터치해서 이렇게 활성화 시켜 놓겠습니다. 이렇게 해 놓으시면 같은 장소를 다시 방문했을 때는 비밀번호를 다시 입력을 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알아서 연결을 해주게 됩니다. 자, 오늘은 와이파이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이상 스마트폰 활용 지도사 홍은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